자, 함수의 개수를 찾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시험 문제 단골 유형이고요. 자, 일단 이거부터 좀 느꼈으면 좋겠는데, 자, 봐봐. 1, 2, 3. 정의역 x가 있는데 원소는 1, 2, 3이 있고요. 공역이 y가 있는데 여기 4, 5라는 원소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자, 내가 여기서 함수를 만들 거예요. 함수를 만든다는 건 함수가 되도록 하는, 그러니까 함수의 정의를 만족하도록 너희가 대응만 시켜주면 되거든. 자, 얘 함수 되겠죠? 함수 됩니다. 정의역에 있는 원소들이 한 발씩만 쌓기 때문에 함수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것만 되겠니? 얘가 일로 갈 수도 있죠. 다른 함수죠, 지금 누가 봐도. 그러니까 이런 게 총 몇 개 나오는지를 우리 경우의 수, 순열이랑 조합으로 얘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게 너무 많으니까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함수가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보여줄게. 자, 1이 3으로 가고 2가 3으로 가고 이것도 함수 하나가 될 수 있고요. 자, 1은 3으로 가고 2는 4로 가고 얘도 다른 함수죠, 여러분. 다른 함수니까 다른 개수로 쳐줘야겠죠, 여러분. 얘도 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총 몇 개 나오는지 본다는 거예요. 1, 2, 3, 4. 자, 더 이상 1은 3으로 못 가. 왜? 1이 3으로 갔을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 수 내가 다 체크했죠, 지금. 자, 1이 4로 갈 수밖에 없고 다른 경우의 수, 다른 함수를 찾으려면 그다음 2는 3으로 갑시다. 자, 이 함수는 마찬가지로 얘 두 개랑 다릅니다. 1, 2, 3, 4, F. 자, 1이 이번 4로 가고 2도 4로 가는 요렇게 총 4개밖에 안 생기죠. 더 이상 없습니다. 다른 대응관계 못 만들죠, 여러분. 그러니까 대응관계가 다르면 다른 함수라고 하잖아요. 할 수가 있겠죠. 왜? 이 함수는 F1은 3으로 가고 F2는 3으로 가고 이 함수는 F1은 3으로 가고 F2는 4로 가기 때문에 다른 함수라고 충분히 우리가 느껴지죠. 자, 근데 선생님 매번 이렇게 지금 정의역, 공역의 원소가 두 개씩밖에 없을 때도 지금 4개나 나오는데 정의역이랑 공역의 원소가 3개, 6개 이렇게 되면 구하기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선생님? 많겠죠. 너무 많겠지. 어떻게 다 각각 그리겠니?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순열을 이용해서 결국 잘 봐. 여기가 왜 4개가 나왔냐? X에서 Y로의 함수인데 정의역은 원소가 4개고요, 여러분. 공역은 원소가 5개입니다. 이때 x에서 y로의 함수가 될 수 있는 모든 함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인터뷰 하시면 됩니다. 곱의 법칙으로. 첫 번째, 그냥 함수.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함수인 거예요. 앞으로 이제 1대1 함수도 할 거고 1대1 대응도 할 거고 뭐 상수 함수도 할 건데 일단 그냥 함수 기준으로 인터뷰 하시면 돼. 너 어디한테 쏠래? 5가지. 너 누구한테 자, 이거 같다고 치고 너 누구한테 쏠래? 5가지. 너 누구한테 쏠래? 일단 얘도 하고 얘 누구한테, C 누구한테 쏠래? 5가지. 너 누구한테 쏠래? 5가지. 얘들이 다 쏴야 함수가 되죠. 하나라도 안 쏘면 함수가 안 될 거 아니야. 다 일어나야 된다? 동시에, 수학적 동시에죠, 여러분. 실제로 동시에 쏴라가 아니라 얘도 쏘고 얘도 쏘고 얘도 다 쏴야 될 때, 다 일어나야 될 때를 수학에서는 동시에 일어난다고 그때는 각각의 경우의 수를 곱한다. 공통수학 1에서 우리 배웠던 내용. 그래서 애들 외워요. 이거 외울 필요 없겠죠? 함수의 개수를 m의 n제곱. 그러니까 m이 뭘 의미하는 거냐면 공역의 원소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m이. 그리고 n은 뭘 의미해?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를 얘기해. 그러니까 이 공식에 의하면 5의 4제곱이 맞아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 외울 필요가 없다고. 그냥 느끼라는 거죠. 그냥 어차피 한 발씩만 쏘면 되니까 동시에 같은 데 가도 상관없잖아요, 지금은. 자, 두 번째. 1대1 함수. 1대1 함수거나 이거는 굳이 두 개 구분 짓지 않습니다. or 1대1 대응이거나. 그냥 함수에서 조금 조건이 붙었습니다. 자, 얘도 인터뷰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선생님? 자, 똑같아요. 일단 주어진 정의역하고 공역은 똑같다고 치고요. 여기서 1대1 대응은 안 되겠죠. 왜? 4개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랑 얘 차이점은 언제는 1대1 대응이 되냐면 이 원소의 개수가 서로 똑같아야 돼요. 하나도 남는 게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그냥 1대1 함수를 할게요. 근데 이게 4개가 되면은 무조건 1대1 대응이 될 수밖에 없어. 1대1 함수가 되면 무조건 1대1 대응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게 5개가 되면 E, F, G, H, I인데 아무도 저한테 뭔 얘기하고 있더라. 원소 개수가 얘가 얘보다 적으면은 1대1 대응은 절대 안 되겠죠. 한 발씩 쐈을 때 하나가 남을 거니까 공역이랑 치역이 다르지. 그러니까 1대1 대응은 안 된단 말이야. 근데 구분 지을 필요 없이 그냥 갈게요. 상관없다고. 자, 인터뷰 하시면 되는데 너 누구한테 쏠래? 몇 종류한테 쏠 수 있니? 5개. 쐈다고 해. 난 G가 좋아. 쐈어. 그럼 가연아, B가 쏠 수 있는 개수는 4개. 쐈다고 쳐. C가 쏠 수 있는 건 3개. 여기 쐈다고 쳐. D가 쏠 수 있는 건, 왜냐면 1대1 함수는 한 놈이 한 발만 맞아야 되는 거니까 2개. 얘들은 다 동시에 일어나니까 곱하는 거야. 얘를 굳이 5P4라고 안 쓴단 말이지, 이렇게. 다 까먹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이 permutation, 순열. 그냥 인터뷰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상수 함수의 개수. 얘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별로 안 중요해요. 너무 쉬워서. 치역의 원소의, 아니, 공역의 원소의 개수랑 똑같아요. 공역의 원소 개수랑 뭐가 똑같다? 상수 함수. 이 정의역하고 이 공역이 세팅되어 있을 때 상수 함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5개밖에 안 나옵니다. 왜? 상수 함수의 정의가 뭐야, 여러분? 모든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한 발, 한 발 쏘는 건 당연한데 한 놈한테 쐈을 때 걔를 상수 함수라고 한다 했잖아요. 예컨대 이런 거죠. y는 3. x에 1을 넣어도 3. 쌤 1을 못 넣는데요? 그냥 뭐 0 곱하기 x 더하기 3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을 넣어도 3, 2를 넣어도 3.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쭉 이렇게 되거든요. 모든 x들이 3한테 쏘고 있는 뭐 이런 거죠, 여러분. 그래서 모두 다 1로 갔을 때, 모두 다 f로 갔을 때 5개니까 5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공역의 원소의 개수. 외워야 됩니까, 선생님? 이미 머릿속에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할 겁니다. 자, 511번에 2번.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자, 여기서 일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 근데 대신 이거를 만족해야 돼.
자, 이게 부등호의 방향에 상관없이 푸는 방법은 똑같거든요. 일단 그냥 가볍게 들어봐. 일단 처음에. 일단 얘가 어떻게 해석하셔야 되냐면 x1, x2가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x1, x2는 여기 정의역에 있는 원소 중에서 만족해야 돼. 그러니까 이 x1, x2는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다 될 수 있는 거예요. 정의역에 원소 하나 더 추가할까? 여기 내가 7이라고 하나 더 추가할게. 봐봐. 그러면 봐봐. 여기서 내가 3이랑 5를 가져왔다고 쳐. 3은 5보다 크잖아요. 그때 3이 대응되는 이 함수값이 5가 대응되는 함수값보다 더 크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죠. 3이 만약에 0으로 가면은 5는 마이너스 2나 마이너스 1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더 큰 x. 그러니까 이게 비단 3이랑 5만 그런 게 아니라 3이랑 7일 때도 그래야 되고 5랑 7일 때도 그래야 돼. 그러니까 모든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하는 x1, x2는 이걸 또 만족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더 작은 쪽으로 가라 이 말이고, 얘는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여기에 이걸 만족한다면 3, 5나 3, 7이나 5, 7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되겠죠? 어찌됐건 그때 더 큰 x가 더 큰 y 값으로 가라는 거거든. 얘를 이제 뭐 단조 감소함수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중에 이제 수학 2 아니지? 여러분은 미적분 1이죠. 교육과정이 바뀌었죠. 감소함수, 뭐 증가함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거는 2차차. 이건 편하게 들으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선생님 너무 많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거부터 보면. 근데 이건 애초에 안 된다. 왜? 왜냐면 7이 갈 데가 없어. 왜? 5가 마이너스 2로 갔는데 5는 마이너스 2로 갔으면 7은 마이너스 2보다 더 작은 데로 가야 돼. 왜? 5, 7. 7은 F에서 5가 간 곳보다 더 작은 곳으로 갈 곳이 없거든요, 지금 막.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말하면 이런 건 되는 거겠지. 얘가 좀 큰 데로 가지고, 얘가 뭐 1로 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2. 이런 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더 큰 x들이 더 작은 값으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선생님 너무 많은데요? 7이 마이너스 1로 가도 되고 너무 많은데요? 3이 0으로 갔을 때도 많을 거고 많잖아요. 지금 다 세알리기 힘들잖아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적 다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거야, 여기서. 아, 이게 여기에 적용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결론부터 얘기하면 공역에 있는 원소의 개수 combination 정의역에 있는 원소의 개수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봐봐. 이건 알죠, 여러분? 5C3 5, 4, 3, 3, 2, 1. 5에서 시작해서 3개를 하나씩 줄여가면서 쓰고 분모에는 3 factorial 썼던 거 기억 아마 못하고 있겠다. 아무튼 지금이라도 기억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버리면 5C3이 뭐야? 이 5개에서 너가 3개를 뽑는 거야. 예를 들면 마이너스 2, 0, 1을 뽑았다고 쳐. 이렇게. 그럼 어쩔 수 없이 수아야, 3은 어디로 가야 되니? 1로 가야 되고 5는 0으로 가야 되고 7은 마이너스 2로 가야 돼. 그러니까 뽑는 그 경우 딱 하나가 함수 딱 하나가 매칭이 딱 돼버리는 거죠. 봐봐, 이게 조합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하나 다 나열해보려 했더니 머리 아프잖아. 분명히 하다가 놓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수학적으로 오류가 없다는 게 느껴져야 돼. 그냥 5개에서 3개 뽑아버려서 뽑아버리는 순간 어차피 대소관계 정해져 있으니까 대응은 알아서 하겠지. 뽑는 게 중요한 거지, 결국. 뭐 얘라고 답이 바뀌진 않겠죠, 여러분. 3이 마이너스 2로 가고 5가 0으로 가고 7이 1로 갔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증가나 감소함수를 구하라고 하면은 이렇게 정의역 원소 combination 아니지, 공역 원소. 그러니까 여기서 이 세팅 공역에 세팅되어 있는 원소의 개수에서 이만큼을 뽑는 거죠. 5개에서 3개를 뽑으면 알아서 매칭이 될 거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자마자 이거는 5개에서 2개를 뽑기만 하면 되니까 5 combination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말씀.